제가 나쁜 며느리일까요? 저는 지금 시어머니와 함께 살고 있습니다. 아이를 봐주시는 부분이 있어서 늘 감사한 마음은 있습니다. 하지만 시어머니께서 아무렇지 않게 던지시는 말씀들이 곱씹어보면 마음에 상처가 되고 빈정이 상할 때가 많습니다. 예를 들면 어머님이 직접 하신 반찬이 조금 남으면
애미야, 너가 마저 먹고 치워라.
라고 하시고 제가 한 반찬이 남아 남편이 먹고 있으면
억지로 먹지 말고 버려. 탈난다.
라고 하세요. 또 제가 아이를 훈육하면
못 잡아먹어서 안 달랐니?
하시면서 뭐라 하시고 반대로 남편이 아이를 훈육하면
애미야, 예쁘다고만 하지 말고 애비처럼 아닌 건 아니라고 알려줘야지. 안 그러면 버릇 나빠진다.
라고 하십니다. 이렇다 보니 제 집에서 밥 먹는 것도 편치 않고 아이와 있는 시간조차 마음이 무겁습니다. 그래서 요즘은 차라리 작은 오피스텔이라도 얻어서 시어머니를 따로 모시는 게 낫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 마음이 드는 저는 정말 나쁜 며느리일까요?
다음 썰도 놓치지 않으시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